이 문제도 그렇고 이 문제 구조를 잘 보면 이게 정수라는 것 때문에 힘들어져요. 뭐 그런 거 없어. 보면은 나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둘이 같은 경우, 샌드위치 때문에 같은 경우가 되지 않을까 해서 둘이 같은 거 해보면 그 K 값이 나와요. K 값이 뭐 나오냐면 아까 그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 나오죠. 그래서 그 두 개를 대입해서 그냥 노가다 떼면 돼요. Fx를 ax 제곱해서 답이 나오는 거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문제인데 얘도 딱 보면은 3차 함수가 아무 조건도 없고 뜬금없이 이렇게 양수일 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둘이 같다 해보는 거죠. 같다 해보니까 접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럼 이 3차 함수가 얘랑 낑겨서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. 여기 이 사이에 있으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이 3차 함수는 얘와 어떻다? 접하는 거죠. 직선과. 즉 fx와 는 6x 빼기 6의 그 교점이 어떻게 된다? 접하는 거죠. 1,0에서. 따라서 넘어가면 fx 빼기 6x 플러스 6이 x 빼기 1의 제곱을 갖는 거고, 교점이 또 하나 뭐 이렇게 하나 같겠죠. X 빼기 알파가 되는 거고, 여기에 이제 0,3 대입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 두 문제 모두 이렇게 얘가 같다, 얘도 같다 해서 거기서 어떤 그 실마리를 풀어가야 됩니다.